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요, 여러분과 함께 SNS를 활용해서 이 퍼스널을 키우는 그런 방법에 대한 얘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오늘 가져온 자료는 제가 17년도에 한번 직접 제작을 해서 나누었던 자료입니다. 오늘 나눌 얘기는요, 꿈을 이루는 Facebook 활용법입니다. 꿈을 이루기 위해서 페이스북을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될까요? 그런 말을 하잖아요, 우리가. SNS는 시간 낭비다, 인생 최대 낭비다, 이런 부정적인 시각으로 이 SNS를 바라보는 시선도 있습니다. SNS가 뭘까요? 소셜 네트워크, 사회 연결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는 비대면, 대면하지 않고도 다양한 사람들과 만날 수 있는데 그 소통의 창구가 사실 SNS입니다. 그래서 이 SNS를 정말 올바르게 잘만 활용을 한다면 좋은 어떤 영향력을 가질 수가 있다. 또 반면에 잘못 사용했을 경우에는 인권의 침해라든지 개인정보의 어떤 지나친 노출이라든지 여러 가지 또 사회적 문제를 야기도 할 수 있는 것이 또 이 SNS라는 이 좋은 이 시스템의 양면성이죠. 이 모든 것은 양면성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이 페이스북에 대한 얘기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 페이스북 혹은 또 인스타그램 이런 SNS를 사용하는 방법은 어떤 걸까요? 여러분들은 이 페이스북을 어떻게 사용을 하시나요? 네, 첫 번째, 많은 사람들이 이 SNS를 통해서 소통을 하는데요. 단순히 소통을 하는 게 아니라 보통 일상적인 나의 감정을 표현하고 나의 감정을 노출하는 어떤 표현의 창구로 이 페이스북 타임라인을 사용을 합니다. 이 감정의 표현은 특히 페이스북이 유독 많이 활용되는 것 같습니다. 짧은 글을 통해서 나의 감정, 내가 오늘 슬퍼, 내가 기뻐, 내가 화가 났어, 내가 우울해, 이런 감정들을 노출하면서 그 감정에 대해서 뭡니까? 주변의 이 팔로워들을 상대로 공감을 받고 싶어하는, 나의 감정에 대해서 내가 우울한 기분이니까 날 좀 위로해줘, 이런 어떤 나의 감정에 대해서 타인에게 노출을 통해서 이 감정을 공유함으로 공감받고 싶어하는 그런 어떤 인간의 심리적인 욕구랄까요? 그런 공감의 욕구, 인정의 욕구를 가지고 인정받고 싶은 욕구, 그런 것들이 표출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페이스북은 대부분 보통 일상의 감정을 표현하는 용도로 사용한다. 첫 번째. 그 다음 두 번째는 이것도 굉장히 많죠. 우리 동네의 맛집을 공유합니다. 맛집. 내가 포항에 사는데 포항 남구 이동에는 국밥이 맛있더라, 이런 식으로 내가 먹은 음식들을 사진과 글로 소개를 함을 통해서 타인이 봤을 때 포항 이동 이런 게 있네? 나도 한번 먹으러 가볼까? 이런 음식에 대한 궁금증 유발, 이런 음식에 대한 나눔을 함께 하는 용도로 이 페이스북 사용을 많이 하죠. 근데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요런 나의 감정을 나누고 나의 사소한 일상을 나누고 내가 먹어본 것 중에 맛있는 음식들을 나누는 이런 일상적인 일상의 소통 창고로 쓰이는 페이스북, 보통 그렇게 많이 쓰잖아요. 그런데 이 페이스북 공간에서 꿈을 이룰 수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다면 이 꿈을 이루기 위한 페이스북 활용하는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나의 타임라인을 통해서 내가 꿈꾸는 이 비전과 가치에 대한 글을 꾸준히 공유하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이 꾸준히 뭔가를 한다는 게 굉장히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나만의 컨텐츠, 나만의 키워드를 찾기까지는 굉장히 다양한 시도, 여러 번의 어떤 실패도 있고요. 부정의 시선도 따라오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그것들을 묵묵히 이어감을 통해서 나의 컨텐츠는 뭐지? 내가 나눌 수 있는 키워드는 뭐지? 이런 것들을 찾아가면서 꾸준히 나의 꿈에 대해서 선포하고 선언하면서 꾸준히 나의 타임라인에 나의 글들, 나의 데이터를 쌓아가는 겁니다. 중요한 건요, 이 타임라인이 단순히 나의 꿈을 선포할 때에서 이 꿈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나의 꿈은 이러이러해요. 그래서 오늘은 뭘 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어떤 시간형 기록의 일기장이 되지 않기 위해서 분명히 나누고 싶은 나의 명확한 비전을 설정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설정한 이 비전에 따라서 내가 나누고자 하는 컨텐츠 키워드에 따라서 관련된 영상을 찍는다든지 또 신문기사를 올리고 또 비전을 설명하는 나의 에세이를 하나씩 기록해 가는 겁니다. 처음에는 나의 글을 올리기 전에 그와 관련된 내용들, 이슈들을 끄집어서 함께 sharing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 사람이 이런 이슈에 이런 포인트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거를 처음에는 이제 1차적으로 인식을 시키는 겁니다. 그 1차 단계가 어느 정도 이제 시작됐을 즈음에 이제 내가 가진 그 키워드에 대한 컨텐츠에 대해서 에세이를 나누는 거죠. 자, 여러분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냥 나의 일상 나누는 걸로도 사실 난 이 페이스북 충분한 것 같은데 굳이 비전에 대한 글을 에세이로 나눠야 되나요? 글 쓰는 게 힘든데요? 어려운데요? 이렇게 묻는 분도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네. 왜 근데 이 페이스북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서 나의 비전에 대한 제시와 함께 이 비전에 대한 에세이를 써 나가야 하냐? 바로 나의 꿈이, 여러분의 꿈이 우물 안의 개구리가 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나는 뭐든지 할 수 있고 나는 위대한 사람이야. 내 꿈은 훌륭해 라고 혼자 생각해봤자 우물 안의 개구리라는 얘기죠. 그래서 내가 가진 꿈에 대해서 나누는 것이 필요하다. 그렇게 됐을 때 어떤 효과, 어떤 영향력을 가지게 되냐면요. 여러분이 쓴 글을 보고, 내가 쓴 글을 보고 타인, 나와 함께 팔로우되는 이 패친들이 이 댓글을 달죠. 이 댓글 속에 우리가 나의 비전을 공감하고 또 피드백하는 이 꿈을 이루는 마법의 글들이 숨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나의 글을 보고 공감하면서 지지를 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고요. 또는 피드백으로 이건 이러이러하니까 이런 식으로 좀 더 풀어가면 어떨까라고 어떤 더 나은 솔루션을 제안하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긍정, 부정, 어떤 모든 피드백들을 함께 모아서 생각을 한다면은 내 꿈이 조금 더 현실에 가까워지는 그런 일들을 경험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이 페이스북 활용할 때 단순히 나의 비전 제시와 에세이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좀 더 깊고 넓게 패친을 사귀는 겁니다.
내가 아는 친구들만 사귀는 게 아니라 진짜 내가 이 비전과 관련된 사람들을 만나는 겁니다. 네, 어떻게요? 단순히 예쁘고 멋진, 이 사람 멋진데? 이 사람 예쁜데? 해서 페북 스타에 대해서 팔로우를 하는 게 아니라 나의 꿈을 연결할 수 있는 그 꿈과 관련된 친구들을 만들어가는 겁니다. 이런 거죠. 여러분이 꾸는 꿈을 이루는 사람들과 친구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차를 타고 포항에서 서울까지 가기는 굉장히 멀죠. 한 4시간 걸리잖아요. 그런데 이 페이스북이라는 SNS라는 이 미디어 공간, 가상의 공간에서는 클릭 한 번으로 서울도 갈 수 있고 미국도 갈 수 있고 어디든지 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더 좀 넓은 그 시각을 가지고 내 꿈을 이루는 사람들과 함께 소통을, 교류를 이어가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요, 깊이 있는 패친을 사귀게 된다면은 여러분의 꿈을 미리 보는 거울이 되는 거죠. 내가 꾸는 꿈은 이런 꿈인데 이 사람과 내가 패친이 돼서 함께 글도 보고 피드백도 나누고 소통했더니 내가 가진 꿈을 꾸면 이렇게 되는구나 라고 이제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또한 내가 관심 있는 그 분야의 사람만 보기보다는 조금 더 그 영역을 넓혀가지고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과 친구가 되어보는 것도 필요합니다. 내가 인문학만 한다 해서 인문학과 관련된 사람들을 만나는 게 아니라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을 만나는 거죠. 그러면서 이런 넓은 패친을 사귀게 되면은 여러분의 꿈을 이루어가는데 조금 더 내가 볼 수 없었던 부분들을 보게 되고 그 부족한 모퉁이를 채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마련이 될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 나눈 이 두 가지의 얘기는요, 꿈을 이루는 사실 유일한 방법이 아닙니다. 꿈을 이루려면 이렇게 할 수 있어 라고 제안하지만 이렇게만 해야지 꿈을 이룰 수 있어 라는 얘기가 아닌 거죠. 그래서 하지만 오늘 이 얘기가 여러분 들었을 때 누군가에게는 다만 조금 더 역동적으로 꿈을 꿀 수 있는 한 가지 좋은 팁, 한 가지 좋은 솔루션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결론 한번 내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많이 사용하는 이 페이스북 우리가 한글로 번역을 하면은 얼굴책, 사람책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래서 결국 이 페이스북은 나를 사람들에게 소개하고 그 소개를 통해서 어필하고 어필하는 그런 도구이고 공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소셜 네트워크에서 나를 조금 더 올바르게 어필할 수 있는, 그래서 나의 꿈을 펼치고 나누어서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런 꿈의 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꿈을 이루는 Facebook 활용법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